고관절이 지나 75도 완전 바닥에 닿으셔야 돼요. 그래야 고관절 각도 90도. 고관절 각도는 얘를 끌어올려서 돌리는 거. 자꾸 안 끌어올리시면 돼요. 좀 더 앞꿈치 많이 누르세요. 자, 여기를 느낀다. 쳐서 누르셔야 돼요. 그렇죠. 그러면서 여기 벗지 말고 있는다. 완전 펴기. 이 올리고 엉덩이 살짝 추벅추벅 올리시면 되세요. 다시 둘, 하나. 여기 더 누르세요. 더 올라갈 수 있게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한 개씩 내려오세요. 한 개씩. 여기 더 눌러서, 더 눌러서, 더 눌러서. 되실까요? 그렇죠. 이 입장에서 열어서 가는 거예요. 옆으로. 그렇죠. 얘 너무 잘하셨어요. 이 입장에서 여기 올라가는 느낌. 여기 저 눌러주셔야 돼요. 여기 누르세요. 그렇죠. And 다시 one. 그렇죠. 얘 누르면서 무릎을 계속 열어주세요. 오른다리 입장에서 굉장히 잘하셨어요. 여기 조금 더 있는 느낌. 끝까지 끝까지 열어서 열어서 여기 눌러서 덮으면 안 돼요. 마지막 순간에 열어서요. 자, 이쪽 다리 and 갈게요. 이쪽 다리 움직이세요. 오른다리 입장에서 아주 잘하셨고 얘가 쓰여야 돼요. 여기가 쓰이셔야 돼요. 딱 누르시고 여기 누르시고 그래야 이쪽을 끌어올려서 여실 수가 있어요. 여기 좀 더 조이세요. Good. 자, 다른 게 올라오지 않아요. 자, 벌레 앞꿈치에 벌레 있다 꽉 밟으세요. 완전 밟으세요. 발등 안 튀어나오게 여기 누르세요. 여기도 미세요. 자, 여기 좀 더 조인다. Good, 여기까지. 그래야 여기 많이 느끼실 수 있어요. One, down. 그쵸? One. 마지막 한 번 더 누르면 계속 여기 돌려서 여기가 상체 쪽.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게. 여기 좀 더 조이세요. Good, 여기까지. And 다시 down. 조금만 더 모으세요. 좀 더 모으세요. Good. 배. 여기가 들리면 안 돼요. 그렇죠. 이쪽으로 더 주셔야 돼요. Good. 이쪽으로 더 주세요. 여기 자꾸 들리면 안 돼요. And 여기는 눌러서 간다. 그쵸. 여기 들리지 않게. And 얘가 들린다. 여기 올라간다. 여기 좀 더 모아서. 다시 one. 닫고 이쪽 약간 가라앉을 것 같아요. 준비. 옆으로도 갈게요. 선생님. One. 진짜 이런 느낌. 열린다. 얘가 그 지금 느끼는 얘 바닥 뜨세요. 지금 느끼는 얘가 열리는 거예요. 그래 여기 자꾸 뼈가 들어가실 수 있어요. One, 여기서 사장님 여기서 밀어요. 바닥 끌어요. 여기 더 하셔야 돼요. 여기서 밀어야 돼요. 이래야지 고관절이 무릎을 끌고 다니실 수 있어요. 여기 쓰셔야 돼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이 선생님의 고퀄리티의 내용을 기록하고자 하기 위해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이 유튜브에도 비니빈 부익부가 존재를 하는지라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저 혼자 하기가 힘들어서 혹시라도 후원을 해주실 분에게는 좀 부탁을 드리고자 제가 게시판에 남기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연습 중인 캐논 고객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과정을 즐기는 사람인지라 지금부터 하나씩 연습해 가는 과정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
마시고 여기도 나와 다 나와요. 라라라라 맘마마마. 조금 더 있다가 차분하게 나와요.
아까보단 낫지.
음.
어.